네, 푸팜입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릴 어플은 그 쏠쏠한 선택. 네, 쏠쏠한 선택. 여기서 검색하셔서 열어주세요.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. 네, 뭐 여기는 1원씩 주는 거고, 여기는 한 7원, 8원 이렇게 주는 것 같던데, 네, 하나에 이 선택지에서 본인이 뭐 선택을 해요. 그러면은 그게 나중에 합계가 돼가지고 과반수가 넘으면 포인트를 7포인트, 8포인트 이렇게 줍니다. 시작한 지 한 며칠 안 됐는데 벌써 100포인트가 넘었네요. 네. 뭐 시간 대비 예, 포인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여러 어플을 써봤지만 예, 이게 새로 나온 어플인데 나중에 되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은 굉장히 좋은 어플인 것 같아요. 예, 요즘에 뭐 마셔봐, 뭐 빠충쿠 이런 것도 마셔봐는 이미 망했고, 빠충코도 무슨 갑자기 뭐 초코를 올려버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저는 초코가 내려갈 때까지 저는 사용하지 않으려고요. 예. 그런 식이고, 여기 가서 <clears throat> 적립, 여기서 선택 가셔서 선택해 주시고 이 선택 결과 가가지고 적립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여기 솔이 적립되었습니다. 만약에 과반수가 안 넘었다 그러면 다음 기회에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포인트는 여기 더보기 가셔서 스토어 누르시면 여기 뭐 GS, 뭐 편의점, 파리바게뜨, CU 뭐 다 있습니다. 여기, 네, 여기 다 있고 상품권도 있고 바스킨라빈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. 네. 여기서 뭐 예, 사시고 싶은 거 사시면 됩니다. 친구 초대, 혹시 뭐 필요하신 분은 이거 추천인코드 뭐 눌러주시면 뭐 이거 해주시면 뭐 200솔을 더 준다네요. 네, 이거 200솔을 하셔서 네, 200건 받고 시작하셔도 되고, 네, 항상 그 처음에 시작하는 어플들이 포인트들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네. 그러면 다음에 예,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